사랑의 하나님, 주님 말씀만 듣게 하소서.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우리의 관심이 세상 주위에 매이지 말고 하나님 곁에서 말씀과 기도로 하면 모든 일이 형통하고 우리의 걱정거리가 안개사 라지듯 말끔히 사라지게 될 것입니다. 주여 주의 음성에 더 가까이 하고 주의 음성만 듣게 하소서. 거룩한 하나님, 하나님의 성소에 들어가는 자는 몸도 깨끗하게 마음도 정결하게 해야 하나님이 들으시니 먼저 회개하는 마음으로 정결한 마음과 정결한 몸으로 하나님의 신실한 성도로서 새로움을 덧입어 하나님 처소에 거하게 하시어 성령의 은혜로 신실한 하나님의 자녀로 거듭나게 하시어 하나님 일꾼으로서 하나님 즐겁게 하는 일에 참여할 수 있게 하여 주소서. 약속의 하나님, 재물은 저희에게 편안함을 줄 수는 있으나 안식과 평안을 줄 수는 없습니다. 재물은 저희를 재미있게 먹고 마시게 할 수는 있으나 참으로 마음의 안식과 참된 평안을 줄 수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기지 못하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재물이 먼저면 하나님과 멀어지고 어느덧 지나면 세상사에 휩싸여 근심과 걱정이 넘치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물질을 초월하면서 하나님 안에 살게 하소서. 부디 하나님의 뜻과 은혜를 얻을 수 있는 지혜를 주시옵소서. 용기를 주시는 하나님, 이곳 성전에 세상에 지치고 가정에서의 해결하지 못하는 여러 문제, 가족 간, 자식 간의 어려움 들고서 상심하고 낙심하 자들이 있사오니 그들의 번민과 아픔 다 해결하게 하시고 간절히 믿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축복 넘치게 하여 기뻐하는 시간 주시옵소서. 교회를 위해 헌신하는 봉사자 있사오니 그와 가족들 보호하시고 헌신하는 성도에게 일일이 잘하고 있다고 칭찬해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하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